감기약 먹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났어요. 이거 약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냥 몸 상태가 안 좋은 걸까요? 헷갈리죠? 그런데요, 이걸 잘못 판단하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약 부작용, 병의 자연경과 이 둘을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 쉽게 알려드릴게요. 약물 부작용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약을 먹고 이상한 증상이 생겼다고 해서 꼭 그 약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환자의 기존 질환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증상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약을 먹고 몇 시간 안에 두드러기가 나거나 가려움증이 생긴다면 이건 시간적인 선후 관계가 확실하니까 약물 부작용일 가능성이 높죠. 특히 소염진통제인 엔세이드나 항생제 등의 계열처럼 잘 알려진 알레르기 유발 약물이 있다면 더더욱 의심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 지인도 감기약을 먹고 눈 주위가 붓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났어요. 당시 몇 가지 약을 함께 복용했는데 그중 소염진통제가 문제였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그 지인은 그 후에도 비슷한 계열의 약을 또 복용했고 같은 증상이 재발했죠. 약물에 의한 알레르기 반응은 재복용 시 같은 부작용이 나타나죠. 만약 이런 약이 있다면 약 이름과 약의 성분명을 반드시 기록해 보관하고 진료 전 의사와 약사에게 알리세요. 약물 부작용이 의심되더라도 쉽게 결정하기 어려운 약도 있어요. 심근경색 예방을 위한 아스피린 같은 경우죠. 혈전을 막기 위해 꼭 필요한 약인데 부작용이 있다고 무작정 끊는 건 더 큰 위험을 불러올 수 있어요. 실제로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은 환자가 뇌졸중까지 겪었다면 심장과 신경과 양쪽에서 서로 다른 항혈전제를 처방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떤 약을 유지하고 어떤 걸 줄여야 할까? 국제 가이드라인과 부작용 등을 면밀히 검토한 후 환자의 상태를 의료진의 임상 판단에 따라 종합적으로 고려해 결정해야 합니다. 환자의 역할은 환자 스스로도 자신이 복용 중인 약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해요. 혹시 부작용이 의심된다면 그 내용을 잘 메모해 두고 의료진에게 상세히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약사의 역할도 정말 중요합니다. 약사는 환자의 복약 이력을 바탕으로 부작용 가능성을 정리하고 필요한 경우 의사에게 약물 변경이나 감량을 제안할 수 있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환자들이 여러 병원을 다녀보니 약물이 겹치거나 어디선가 이상 반응을 느꼈는데 정작 관련 없는 과에 가서 증상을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반드시 복용 중인 약물 리스트는 스마트폰에 저장하거나 종이에 메모해 두세요.
약이 바꾼다면 주기적으로 관리하고 보관하세요. 특히 약물 알레르기나 부작용 경험이 있다면 그 내용은 꼭 기록해 두시고요. 약 부작용 가능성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약과 병의 증상을 구분하는 건 결국 정보와 기록에서 시작돼요. 정확히 알고 기록하고 상담하세요. 우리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